지금 금값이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. 은행 금리, 주식시장, 부동산 모두 불안한 지금 사람들의 시선은 금으로 향하고 있죠. 하지만 막상 금을 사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금방, 금통장, 금 ETF, 골드바. 혹시 당신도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쳤나요? 그게 가장 큰 손해입니다. 먼저 실물금 재금방이나 한국조폐공사에서 직접 살 수 있죠. 손에 쥐는 순간 묵직한 무게감과 반짝이는 광택. 이건 그 어떤 주식 차트보다 직관적입니다. 하지만 실물금은 부가세 10%가 붙고 보관이 문제입니다. 금고나 은행 보관함이 필요하죠. 다음은 금 ETF, 상장지수 펀드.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사고 팔 수 있어 유동성이 뛰어나고 세금도 절약됩니다. 단점은 실물 교환이 어렵고 투자금에 따라 수익률 변동이 크다는 점. 또 다른 방법은 금통장, 은행에서 쉽게 만들 수 있고 0.01G 단위로도 매수가 가능하죠. 단, 수수료와 매매 스프레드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핵심은 이겁니다. 단기 급등에 휩쓸리지 말고 분할 매수로 꾸준히 모아라. 실물금은 비상금, ETF는 투자금, 금통장은 소액 적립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누구나 금자산을 갖출 수 있습니다. 불확실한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건 진짜 가치입니다. 금은 그 자체로 시간을 이기는 자산이죠. 지금부터 당신도 한 걸음씩 시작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당신의 금 투자 꿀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이 영상이 당신의 첫 번째 황금 발걸음이 되길 바랍니다.